카이바맨 리메이크 카드가 나왔다고. 오늘 알아볼 카드는 바로 정의의 전설 카이바맨. 이 카드는 이번 듀얼리스트 어드밴스 팩에서 신규 지원 카드. 이 카드의 효과를 읽어보면 이 카드명의 일 번과 두 번의 효과는 각각 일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. 카드를 일반 소환, 특수 소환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. 자신의 패덱 필드 앞면 표시 묘지의 푸른 눈의 백룡 세 장을 고르고 서로 확인한다. 그 후 자신의 패덱 묘지에서 푸른 눈의 백룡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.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자신이 푸른 눈의 백룡을 특수 소환했을 경우 이 카드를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. 덱에서 푸른 눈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. 종족은 전사족으로 증원으로 손쉽게 서치 가능하고 레벨 일에다가 비속성 튜너기에 다양하게 서치도 가능하다. 효과도 꽤나 실용성 있게 리메이크 되었고 일러스트도 꽤나 멋있게 나옴.
빨리 구매해서 내 백룡덱에다가 넣어야지.